요한계시록 팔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오늘 팔 장 공부 끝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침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니 낮 삼분의 일은 비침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 이외에도 세 천사의 불나팔 소리로 인함이로다 하더라. 아멘. 네, 넷째 나팔은 악의 발전기입니다. 악이 전 세계적으로 극도로 발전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악의 발전기라고 합니다. 첫째 나팔은 사회주의 민족적 혁명기, 천구백십칠 년 시월 혁명, 공산주의가 등장하는 시점. 두 번째 나팔은 그 안에 사회 혼란기. 세 번째 나팔은 그 안에 교회가 교회 혼란기. 이제는 악의 발전기. 악이 전 세계적으로 극도로 발전하는 시기. 네, 그런 시기를 넷째 나팔 불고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해 삼분의 일이 비침이 없다. 햇빛 같은 말씀이 비침이 없다. 힘을 못 쓴다는 거예요. 또 달 삼분의 일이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침을 받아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진다. 그래서 해, 달, 별 이 얘기는 어디도 나오냐면 십이 장에도 나오죠. 그래서 요 햇빛은 말씀으로 보고 달빛은 햇빛을 받는 달빛 같은 성도로 봅니다. 별빛은 햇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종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도 성도도 누구까지도 주의 종들까지도 전부 이 악의 침을 받아서 전부 어두워지는 시대. 그리고 악은 막 발전하는 시대. 그럼 악이 발전하면 선은 어떻게 돼요? 무너지겠죠. 그래서 하박국 일 장 이 절로 사 절에 보면 악인이 의인을 애워쌈으로 공의가 시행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교통사고를 내고도 무엇하는 사람이 이겨? 네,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게 악이 발전한 거예요. 여러분, 악이 아무리 발전해도 믿음의 사람은 의를 지켜야 돼요. 아멘. 그래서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시련이 있는 거예요. 시련. 참는 거, 져주는 거, 그 시련이잖아요. 이기는 거 같으면 그 이기는 거 아니야. 이기는 거 아니야. 그 착각하면 안 돼. 그 이기는 거 아니야. 망하는 거지. 복음 받은 여러분, 자, 악이 발전하는 시기에 나도 함께 악에 동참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악이 발전해도 우리는 말씀에서 은혜로 진리로 살아야 돼. 자세를 더 낮추고, 그럴수록 더 마음의 자세를 낮추고 살아야 돼요. 그래야 <clears throat> 복음의 사람이고, 그래야 기도가 안 막히는 거예요. 막 가는 사람은 절대로 기도가 되질 않는 거예요. 할 말 다 하고 행동할 거 다 하고 기도 되나 한번 해보세요. 기도 안 돼. 네. 제가 아침마다 기도 딱 시켜놓고 쫙 한번 보잖아요. 기도 되나 안 되나. 기도는 은혜가 있을 때, 성령이 역사할 때 기도자가 되는 거고, 기도가 돼야 은혜자의 삶을 사는 거예요. 복음 받은 여러분, 그래서 오늘 아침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악의 영향을 안 받아야 돼. <clears throat> 자, 물어봐요, 옆에 분. 악의 영향을 받는다, 안 받는다?
받는다, 안 받는다? 안 받아야죠. 안 받. 안 받으려면 막 속상한 거야. 속상한 거야. 안 받으려면. 왜? 참아야 되니까. 복음 받은 여러분, 넷째 나팔 불고 악은 극도로 발전합니다. 그래서 말씀도 성도도 주의 종도 그 악의 침을 받는다는 거예요. 침을 받으면 어두워지는 거예요. 침을 안 받으면 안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게 지혜 있는 거야? 안 받아야 돼. 그런데 우리는 받는다, 안 받는다? 입으로는 안 받는다 그러지만 삶은 받는 거예요, 받는 거예요. 누구하고 얘기하다 보면 성질이 확 나. 그럼 받은 거예요. 오늘 아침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악의 침해를 받지 마라. 악의 지배를 받지 마라. 또 악한 것과 동참하지 마라. 이 말 잘 들으세요. 이게 악한 거다 그랬을 때 동참하면 안 되는 거예요. 같이 죽는 거예요. 같이 죽는 거예요. 자, 악, 악, 악의 세력 앞에 따라요. 악의 세력 앞에 참고 견뎌서 이기자. 참고 견디면 이기는 거예요. 같이 맞짱 뜨면 망하는, 같이 망하는 거예요. 같이 망하는. 오늘 악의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런 거예요. 자, 악은 잘 들어보세요. 악은 내 속의 악을 불러일으킵니다. 알아들어요? 자, 저와 여러분 속에도 악한 것이 있다 없다? 아무 말도 안 하는 사람은 없다 이거지. 여러분, 없는 것 같은데 있습니다. 이게 악한 것이 와서 자극을 할 때 내 속에 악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나서 같이 포악을 떨면 지는 거예요. 지는. 그래서 악은 내 속에 악을 불러일으키는 거예요.
이걸 느끼고 이걸 절제할 수 있는 단계에 이르면 상당한 영적 수준에 도달한 사람이에요. 대부분 그걸 몰라. 악이 내 속의 악을 불러일으킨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여러분, 악은 내 속의 악, 잠자는 악을, 숨겨있는 악을 깨우는 거예요. 깨우는 거예요. 이번 주간에 이 말씀 했더니 누가 바로 잠자는 악을 일으키는데 깨어나지 마란 말이야. 또 아멘 안 하지. 여러분, 악이 무서운 거야. 악이. 악이. 그래서 악이 발전하는 시기. 우리는 악에 발전하는 시기에 영향을 받지 말고 내 속에 의가 살아나고, 내 속에 의가 살아나고 악은 무너지게 하고 내 속에 선이 살아나게 하고. 아멘. 그 다음에 낮과 밤이 다 어두워진다. 이 말은 낮, 낮 같은 예수 믿는 신자나 밤 같은 예수 안 믿는 불신자나 다 이 흑암의 어두움의 침해를 받는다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아지는 시대. 복음 받은 여러분, 믿음이 뭡니까? 안 믿는 사람과 똑같다면 그 사람을 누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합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늘 그 얘기예요. 그 다음에 십삼 절에 무슨 얘기를 하냐? 자, 넷째 나팔 불고 나면 남아있는 나팔이 몇 개예요? 세 개인지 두 개인지. 일곱 개 중에 네 개 불었으면 몇 개예요? 세 개 남았죠. 십삼 절에 나머지 세 개 남아있는 나팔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 게 십삼 절이에요. 십삼 절 읽어보세요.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
<clears throat>
이 외에도 세 천사의 불나팔 소리를 인함이로다 하더라.
악의 독수리가 날아가면서 뭘 경고하냐면 땅에 거하는 자들.
네? 이 지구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뭐가 있다? 화, 화, 화가 있다. 화가 세 번 있다는 거예요. 이걸 삼 대 화라고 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다섯째 나팔, 여섯째 나팔, 일곱째 나팔은 불나팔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는 거예요. 아멘. 자, 그러면 나팔 불고 일어나는 역사 중에 이제 몇째 나팔부터가 가장 무서운 시대로 접어드는 거야. 다섯째 나팔인 거예요. 네, 이제 다섯째 나팔은 이제 구 장으로 넘어가면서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기로 하고, 자, 이 삼 대 화는 남아있는 세 나팔과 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섯째 나팔은 첫째 화, 여섯째 나팔은 둘째 화, 일곱째 나팔은 셋째 화. 그러니까 이제 남아있는 이 세 나팔 부는 기간이 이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뭐가 오는 시대? 에? 화가 오는 시대예요. 화가 오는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땅에 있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을지어다 하는 말씀이 이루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거기 이루어지는 속하면 안 되는 거예요. 화가 내리는 가운데 우리는 복을 받아야 돼요. 아멘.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부터 이십이 장까지 복받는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복받는 비결을 일 장 삼 절에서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라. 그러면 복 있는 자다. 복받는다. 그러니까 삼 대 화를 이 땅에 있는 사람이 다 받게 되는데, 그런 화를 안 받는 비결을 일 장 삼 절에다가 딱 못을 박아놓는. 그럼 우리는 팔 장 십삼 절에 해당되면 안 되고 일 장 삼 절에 복을 받아야 된다. 일 장 삼 절로 가봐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clears throat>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자, 그럼 이 삼 대 화가 닥치는 이 시대에 이 삼 대 화의 영향을 안 받고 우리는 누구로 살아야 돼?
아멘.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야 돼. 그러려면 일 장 삼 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로, 듣는 자로, 지키는 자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모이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팔 장 십삼 절에 해당돼요? 일 장 삼 절에 해당돼요? 오늘 아침 요 얘기가 중요한 거예요. 요 얘기가. 화가 온다는 얘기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화가 오는 가운데 우리는 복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들어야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는 그러면 계시록을 그래서 읽는 자, 그래서 우리가 맨날 아침에 세 장씩 읽는 거예요. 그래서 읽었으니까 우리는 복 받아야 안 받아요? 복음 받은 여러분, 읽을 때 그냥 맹탕 읽지 마시고 읽음으로 내가 복을 받는다. 어디를 생각하고 저렇게 일 장 삼 절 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계시록 일 장 삼 절을 생각하고 읽음으로 들음으로 지킴으로 우리는 복을 받고 삼 대 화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게 계시록의 축복이에요. 기도드립니다. 감사의 예물, 감사의 예물 일천 번. 전능하신 주님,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계속 할 것을 믿습니다. 특별히 예루살렘 교회에 일치한 마음을 주셔서 과거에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셨던 것 같이 이제부터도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일을 우리로 하여금 바로 할 수 있도록 마음의 변화를 주세요. 꼭 복음으로 가게 하시고 끝까지 삼 대 화를 받지 않고 계시록 일 장 삼 절 같이 요한계시록 예언의 말씀을 읽음으로, 들음으로, 지킴으로 오늘도 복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물에 응답하시고 오늘 하루도 이 성산에 말씀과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